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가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이제 제자들이 동네에 음식을 구하러 갔던 제자들이 돌아와서 이제 그 상황이 좀 바뀌죠. 예수님이 여인과 얘기하는 것을 보고 굉장히 이상히 여겼다. 당연히 그렇죠. 그 당시는 그랬다 그래요. 랍비가 여인들과 이야기하는 것, 오래 얘기하는 걸 굉장히 이상하게 봤다 그럽니다. 심지어는 자기 아내랑 얘기하는 것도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고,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여인들과 일반적으로 이렇게 멀리하는 그런 상황이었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사마리아 여인과 단둘이 이야기하는 것이 너무나도 이상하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 무엇을 구하십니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십니까? 라고 묻는 자는 없었다. 여기 오늘 매일 성경에는 이 사마리아 여인과 관련됐기 때문에 그조차도 싫어서 안 물어봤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보기엔 좀 무리인 것 같고, 지금까지도 예수님께서 그렇죠? 니고데모를 대하는 거라든가 또는 포도주를 만드실 때라든가 굉장히 이렇게 좀 자기들의 상상과 어떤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그들이 어느 정도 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뭔가가 있겠지, 예수님이 뭔가 있으시겠지라는 생각이 더 앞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인은 거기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납니다. 제자들이 돌아와서 그런지 상황이 어떤 좀 반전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죠. 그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뛰어 들어갑니다. 물동이가 얼마나 귀했을까요? 그렇죠? 그 물동이를 놔두고 왜 갈까요? 그가 왜 떠날까요? 거기 보니까 이 여인은 동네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생긴 것이죠. 우리 예수님 만나게 되면 하고 싶은 말이 많이 생기게 될 줄 믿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죠. 여인이 가서 한 말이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와서 보라. 예수님께서도 처음에 제자를 부르실 때, 그쵸? 와서 보라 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이야기를 하면서 동네 사람들, 지금까지는 정말 숨어서 지내고 동네 사람들과 상종하지도 않고 그렇게 외톨이를 지냈던 이 사람이 가서 큰 소리로 동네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끄러움을 잊고 내가 지금까지 행한 모든 일을 나한테 그대로 말한 분이 계신다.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여인의 입에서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하고 이 여인의 입에서 이렇게 간증이 터져 나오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가 만난 예수님은 자기가 행한 모든 일을 드러내시는 분이셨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봤지만 참 빛인 그분께서 세상에서 오셔서 각 사람을 비춰주시는데 거기에 이 여인도 포함되었고 니고데모도 포함되었고, 근데 그 비추시는 것이 그냥 죄를 들춰내는 아픈 그런 들춰냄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상하게도 그 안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사랑이 있었고 더 나아가서는 그 안에 생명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1장 4절 말씀에 그렇죠? 그 안에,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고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빛이 됩니다. 우리를 비추는 빛입니다. 우리의 무지를, 우리의 죄악을 들춰내시는 그런 빛이지만 치유의 빛으로, 품는 사랑의 포용의 빛으로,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빛으로 다가오시는 줄 믿습니다. 이 여인의 이 모습은 생명이에요. 이게 바로 생명이죠. 죽은 거나 다름없었던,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삶의 전체가 정말 너무나 이러지도 저러지 못하는 그런 상황, 되돌릴 수도 없는 그런, 다시 살 수도 없는, 다시 쓸 수도 없는 자기 인생이었는데 이 인생에 하나님의 구원의 빛이 쫙 비치니까 소망이 생겼어요. 생명이 생겼어요. 자기의 지금까지 모든 수치가 오히려 간증거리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죠. 그래서 그 여인은 이분이 그리스도야 라고까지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경험한 것까지만 얘기합니다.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 아니냐라는 말은 그런 뜻이 의문문입니다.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 여지를 둡니다. 내가 볼 때는 그리스도인데 당신들이 한번 와서 확인해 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이제 무대에서 뒤로 한 발짝 물러나고 동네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어요. 그렇죠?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어요. 이 땅이 사마리아 땅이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이 멸시하는 사마리아 땅이었습니다. 신앙적으로나 모든 것으로 열등하게 여겼던 대상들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런 엄청난 이 복음의 반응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선입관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 선입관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특별히 복음에 관심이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복음에 놀랍게도 반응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들 안에 이런 엄청난 영적인 굶주림이 있었고 목마름이 있었다는 것을 누가 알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동네 사람들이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예수님 앞으로 오는 거예요. 달려나오는 거예요.
복음이 제대로 반응을 일으킵니다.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킵니다. 우리 이런 복음 알고 있죠? 이런 복음 만났죠? 우리 이런 복음을 품고 삽시다. 이제 그런 이들이 오는 그 중에 예수님과 제자들의 간의 대화가 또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장면입니다. 제자들이 구해온 음식을 예수님 앞에 내놓고 좀 드십시오. 예수님이 의의 말씀을 또 하십니다. 그렇죠? 요한복음 계속해서 의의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예수님의 그런 영적인 이야기와 이 제자들이나 다른 사람들의 육적인 이야기가 계속 이렇게 서로가 안 맞는 것 같은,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더 영적인 차원으로, 영적이라는 말은 이 세상과 상관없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 그냥 굉장히 그런 형이상학적이고 개념적인 말이라고, 추상적인 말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훨씬 더 포괄적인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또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렇죠? 이런 상황을 통해서 영적인 레슨을 해주시는 건데, 내가 지금 배부르다 그 말씀하세요. 그렇죠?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나한테는 지금 내가 너무나 기쁘다, 만족스럽다, 그런 뜻이죠. 제자들은 그것을 누가 양식을 갖다 줬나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죠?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그들의 의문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데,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주신 그 사명을 내가 오늘 감당하느라 한 사람에게, 이 여인에게 또 이렇게 말씀을 전했고, 그 여인이 이렇게 반응을 해서 내가 온 이 땅에 온 그 일을 행하기 때문에 나는 너무나 기쁘고 이 음식을 안 먹어도 너무 배부르다. 그런 말씀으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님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도 이런 비슷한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밥 먹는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만큼 그렇게 기쁜 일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을 감당할 때, 보람을 느낄 때, 그럴 때 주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우리 예수님처럼 이런 기쁨 때문에 배가 고파도 배부른 것을 경험한 지 얼마나 됐나 생각을 좀 해봅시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두 가지 속담을 얘기하세요. 35절에 한 번, 37절에 한 번. 이 여인이 분명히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데리고 것을 예수님은 내다보시면서 그것을 영적인 추수와 연결시키세요. 그렇죠? 추수와 연결시키십니다. 추수 때와 연결을 시킵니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이게 이제 속담처럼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추수 때가 이르지 않았다, 그런 뜻이죠. 아직 넉 달이 필요하다. 즉 금방 파종을 했고 아직은 이제 자라야 되고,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한 넉 달은 걸려서 추수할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상황은 달라, 그 말씀하세요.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지금 이미 추수할 때가 이르렀다. 그러시면서 그 밑에 거두는 자가 이미 싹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다. 이 말은 곧 지금 바로 지금이 추수 때다. 넉 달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이것은 이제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보면은 예수님께서 금방 씨를 뿌리셨는데 지금 곧 추수할 때가 이르렀다. 즉 파종 때와 추수 때가 지금 겹쳤다. 그런 뜻입니다. 속담하고 다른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얘기가 사실은 아모스 9장 13절 이야기입니다. 아모스서 9장 13절 이야기인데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이게 이제 메시아 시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잇는다. 곡식을 금방 추수했는데 또 파종을 하고, 파종을 금방 했는데 또 추수를 하고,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그런 때가 올 것이다. 이제 농경 문화에 관련해서 거기에 연결해서 이 메시아의 시대에 얼마나 풍요가 있을지를 얘기해주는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지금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는 시기가 왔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금방 이 여인에 만나셔서 파종을 하셨는데 금방 이제 추수 때가 다가오는 그 순간을 말씀하십니다.
메시아 시대는 파종의 시대도 되지만 추수의 시대와 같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맙시다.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때와 또 금방 거두는 때가 함께 공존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다. 이것도 이제 속담인데 사실 이것은 좀 부정적인 뜻의 속담이죠. 심는 사람이 따로 있고 거두는 사람이 따로 있다. 그러면 수고하는 사람은 따로 있고 열매를 거두는 사람은 따로 있다. 좀 불공평한 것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말이 옳지만 그러나 여기는 다르게 적용이 된다. 그것은 여기 보면은 임무 분담으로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했느니라. 그래서 제자들과 연결시키셔서 너희들이 추수하는데 이제 이렇게 함께 일을 하게 될 텐데 너희들은 추수를 할 것인데 너희가 노력하지 않은 것을 추수하게 되는, 뿌리는 자가 따로 있었고 거두는 자가 따로 있는 것에 너희도 동참하게 될 것이야. 너희도 그래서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될 것이야. 여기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다고 그랬는데 누가 노력했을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한테 누가 이미 노력을 했을까? 당장 여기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노력하셨어요. 그렇죠? 여자에게 벌써 씨를 뿌리셨습니다. 그것의 결과를 사실은 이제 이 제자들이 보는 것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보내었노니, 너희를 거두러 보내었노니 과거형으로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한 번도 보내신 적은 없으세요. 아직도. 그렇죠? 이것은 전반적인 일반적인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얘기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 바로 앞에 침례 요한도 노력했고 그 이전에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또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전파했습니다. 그 많은 일들을 하셨고 그것의 어떤 결과물을 앞으로 취할 것이 바로 너들의 사명이야. 여기는 다 같이 동참하는 팀워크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결국 그 일이 구체적으로 벌어지는 것이 사도행전에서 일어나죠. 사도행전 8장에 이 예루살렘에 임한 핍박 때문에 사람들이 흩어질 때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인 빌립이, 그렇죠? 사마리아 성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베드로도 가고 그때 많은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돌아옵니다. 그것을 미리 우리가 내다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있어서는 뿌리는 일이나 거두는 일이나 함께 팀워크로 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둘 때만 기쁜 것이 아니죠. 파종하는 사람들은 그냥 수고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죠. 열매는 다른 사람들이 먹는 거야, 그런 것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많은 열매를 거둔다고 해서 교만할 것이 아니지요. 다른 사람들이 그동안에 많은 수고를 했기 때문에 그 때가 돼서 우리가 어떤 영혼에게 말씀을 전했을 때 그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리고 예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다 내가 잘해서, 내가 전도를 잘해서, 그렇게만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렇게 제자들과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들이 말을 합니다. 그렇죠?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가 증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왔는데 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냥 예수님과 잠깐 얘기하는 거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수님한테 간청을 합니다. 우리와 함께 좀 시간을 보내주세요. 굉장한 초청이에요. 그렇죠? 이 유대인들과의 상종을 하지 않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여인처럼 그렇게 정말 이 예수님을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멀리할 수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 안에 뭔가 그런 그 정말 더 알고자 하는 그런 그 필요가 있었고 갈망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초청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거기에 응하셔서 이틀을 거기서 유하십니다. 파격적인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또 말씀을 전해주셨겠죠. 그래서 이들의 간증이 뭡니까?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서 그 여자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너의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가 친히 듣고 경험해 보니 이분이 진짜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라 세상의 구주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 어마어마한 간증을 동네 사람들이 합니다. 이분은 그냥 유대인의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라 이 사마리아 땅의 그리스도이고 구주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구주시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2장 끝부분에, 그렇죠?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을 행했습니다. 그렇죠? 예루살렘에서 많은 표적을 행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했습니다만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그렇게 쳐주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사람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를 아셨기 때문에 그들을 의탁지 않았다. 그런 말로 우리가 2장 끝부분을 봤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엄청난 특권을 누렸던 유대인들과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잊지 맙시다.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 혼자 다 믿는 것 같은 유대인들, 거기 대표의 사람이 니고데모였어요. 그렇죠? 니고데모가 그렇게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서 예수님을 믿었다 뭐 이런 얘기가 없어요. 나중에 보면은 니고데모는 계속해서 뒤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어느 정도는 후원을 하지만 숨어 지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 사람들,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계속 의심의 눈초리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근데 그들이 멸시하는, 종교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멸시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과 단 이틀 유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들의 고백이 내 말로 인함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 때문에 우리가 믿게 되었다. 이 말은 그 여인의 말을 이렇게 멸시하는, 무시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여인의 말 때문에 시작이 되었고 그 여인의 말이 중요한 어떤 그런 출발점이 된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던지는 한마디 한마디 말들, 그 말이 어떤 씨앗이 되어서 그 사람이 예수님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결국은 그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에 비중을 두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들의 간증이 이 여인의 간증에 머물기만 하면은 그게 참 신앙은 아니에요. 그렇죠? 아닙니다. 그러나 간증, 이 여인의 간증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마디 한마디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빛 되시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 그분이 나에게 내 인생에 들어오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얘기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쓰시죠. 우리도 주변에 그런 사람들 때문에 복음에 관심을 갖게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너무나 싫었는데 계속해서 옆에서 정말 귀찮을 정도로 우리한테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도 발걸음을 옮겨서 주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간 것이고, 거기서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주님과 올바른 교제 속에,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더욱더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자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의 신앙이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생기는 신앙이 되어야죠. 그게 참 믿음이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알았다. 세상의 구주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말씀과 연결되는 고백이죠. 이런 일이 사마리아 땅에서 벌어졌다.
잔치가 벌어졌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여인의 인생도, 여기 있는 동네 많은 사람들의 인생도 예수님의 그 존재 때문에 새로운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살게 되었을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또한 이런 복음을 만난 사람들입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봅시다. 참빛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을 비추실 때 그 빛 앞에 우리 자신의 삶이 드러나면서 우리는 그 안에서 사랑을 느끼며 생명을 얻는 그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 이 여인의 삶 속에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 보여지고, 그것이 바로 복음을 파종하는 일이고 또한 추수하는 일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고 결국은 그들 또한 이 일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제자인 줄 믿습니다. 복음을 품은 자들, 늘 복음을 씨앗을 뿌리고 또 이미 다른 사람이 노력한 그 복음을 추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혼들이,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늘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일이 우리의 양식이 되도록 합시다. 예수님 말씀처럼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나한테 있다. 우리의 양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의 양식이죠. 또한 우리가 그 말씀 따라 말씀을 파종하고 또 말씀 따라 추수하는 것이 우리의 양식이 되도록 합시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가 목적이 되도록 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 계속 이어지는 그 동네 사람들의 이야기, 그 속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또한 가르치시며 그들과 교제하시며 결국은 아버지 그들에게 생명의 빛으로, 사랑의 빛으로, 진리의 빛으로 다가가시고 그들과 교제하시는 주님을 보며 우리의 마음 또한 뜨거워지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고 순종하시고 이행하시는 것으로 양식을 삼으신 주님, 저희 또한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양식으로 삼고 더 나아가서는 또 아버지 우리의 그 본분을 다하는, 제자의 본분을 다하는 영혼을 추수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파종하는 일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또 양식을 삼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은 이렇게 정말 아버지 자기 하나의 인생 속에 조용히 파묻힐 수가 없는 그런 폭발적인 능력을 가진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것인데, 아버지, 우리가 이 복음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이 복음이 나의 삶 속에서는 어떻게 지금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지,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정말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지 다시 아버지 깊이 또 돌아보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인생에도 이런 반응이 있게 하시고 또 우리가 전하는 복음도 이런 능력 있는 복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